안녕, 나야 로미. 집사들이 가끔 나한테 묻는다멍. 로미야, 너 왜 소파 뒤로 숨었어? 로미야, 왜 테이블 밑에 들어가서 안 나오는 거야? 오늘은 내가 숨는 이유에 대해 알려주겠다멍.
댕냥이에 관한 모든 것. 댕냥뉴스.
사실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다멍. 그래서 오늘은 내가 직접 설명해주겠다멍. 첫 번째, 나는 지금 너무 무섭다멍. 강아지들도 무서울 때가 있다멍. 특히 큰 소리가 나거나 낯선 사람이 오면 너무 깜짝 놀라서 도망가고 싶어진다멍. 그럴 때 나는 집에서 제일 안전한 곳으로 숨는다멍. 예를 들면 천둥이 우르르 쾅쾅 쳤다거나 폭죽이 터진다거나 그렇게 갑자기 큰 소리가 날 때 무섭다멍. 그리고 집사님이 커다란 청소기를 들고 다니면서 부웅 소리를 내면 난 무섭다멍. 아니, 생각해봐. 시끄러운 거대한 기계가 갑자기 내 쪽으로 달려오는데 안 무서울 수 있겠냐멍? 또 어떤 날은 낯선 손님이 집에 찾아오면 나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테이블 밑으로 숨어버린다멍. 손님들은 나를 보면서 어머 귀엽다 하면서 다가오지만 나는 아직 그 사람을 잘 모르니까 무섭다멍. 그래서 일단 숨어보는 거라멍. 집사님, 만약 내가 집에서 자꾸 숨는다면 우리 로미가 뭐가 무섭나? 하고 한 번만 생각해주면 좋겠다멍. 그리고 숨어있는 나를 억지로 끌어내지 않았으면 좋겠다멍. 그럼 더 불안해진다멍. 대신 내 곁에서 로미야 괜찮아 하면서 천천히 안심시켜주면 나도 용기가 생길 것 같다멍. 두 번째, 내가 몸이 안 좋아서 그런 거라멍. 사실 강아지들은 아플 때 티를 잘 안 낸다멍. 왜냐하면 우리 조상님들이 야생에서 살 때 아픈 모습을 보이면 다른 동물들에게 공격당할 위험이 있었기 때문이다멍. 그래서 본능적으로 몸이 아프면 조용한 곳에 가서 쉬는 습관이 있다멍. 나도 마찬가지다멍. 갑자기 밥맛이 없고 기운이 없을 때 구석진 곳에 가서 웅크리고 있는 거라멍. 혹시 집사님이 나를 불렀는데 대답도 안 하고 계속 숨으려고 한다면 그건 몸이 안 좋은 걸 수도 있다는 신호라멍. 배탈이 났다거나 다리나 관절이 아파서 걷는 게 힘들면 한 곳에 가만히 웅크리고 있을 수 있다멍. 난 말을 못하니까 행동으로 신호를 보내는 거다멍. 이럴 땐 그냥 놔두지 말고 병원에 데려가 줬으면 좋겠다멍. 세 번째, 그냥 혼자 있고 싶을 때도 있다멍. 사람들도 가끔 혼자 있고 싶을 때가 있지 않냐멍? 강아지도 그렇다멍. 매일 집사님이랑 꼬리를 흔들며 신나게 뛰어놀지만 가끔은 조용한 곳에서 쉬고 싶을 때도 있다멍. 예를 들면 손님이 많이 오는 날이면 너무 시끄러워서 나는 정신이 너무 피곤해진다멍. 그럴 때는 조용한 곳으로 가서 나만의 시간을 보내고 싶어진다멍. 또 너무 더운 날 나는 바닥이 차가운 곳을 찾아 숨어서 자기도 한다멍. 그러면 시원해서 기분이 좋아진다멍. 집사님이 로미야, 왜 거기 있어?
나한테 질렸어? 라고 묻겠지만 그런 게 아니다멍. 나도 가끔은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한 것뿐이라멍. 그러니까 내가 숨어 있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지 말고 내 시간을 존중해주면 좋겠다멍. 정리하자면 나는 무서울 때, 아플 때, 그냥 조용히 있고 싶을 때 숨는다멍. 그러니까 내가 자꾸 숨는다고 해서 우리 로미가 날 싫어하나? 하고 서운해하지 말아줬으면 좋겠다멍. 오히려 내가 보내는 신호를 잘 읽어주면 나도 더 편하고 행복할 것 같다멍.
더 많은 펫 정보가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필수!